심곡제일교회로 시작한 세계로 부천교회가 창립 사십칠 주년을 맞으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계로 부천교회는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교회, 오직 천국을 선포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말씀과 성령이 이끄시는 거룩한 교회로 사십칠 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특별히 교회를 개척하시고 일생을 바른 신앙으로 이끌어주신 박신환 원로 목사님의 섬김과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십칠 년의 역사 속에 충성스럽게 섬겨오시는 이윤아 장로님과 권사님들, 또한 집사님들과 성도님들의 섬김으로 세계를 향하여 도전하는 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아, 특별히 세계로 부천교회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청소년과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출석하는 세계로 부천교회를 통하여 미래를 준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의 주인이고 이 민족과 세계의 주인입니다. 최선 목사님은 고등학교 시절에 열심히 기도하던 학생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에덴교회에서 육 명의 성도들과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 이 명은 목사님 부인으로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한 분이 이 시대에 준비된 영성과 지성이 넘치는 세계로 부천교회 성도님들의 사랑받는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지금까지 그러했듯이 최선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계는 지금 어려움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세계로 부천교회가 그 중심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세계로 부천교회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창립 사십칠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